네코입니다. 제가 오늘 트리블, 트러블, 트루블인가? 트러블인가? 뭐 어쨌든 무슨 버스 게리모드 짝퉁이고요. 친구들이 나와서 찍게 되었습니다. 하하하하하 하하하. 일단 게리모드에는 아, 끄고 게리모드에는 툴건, 중력건, 얘가 제일 중요하죠. 얘가 얘가 권총, 기관단총, 샷건, 기관총, 샷, 아, 스나이퍼, 알피지가 있습니다. 일단 제가 스나이퍼를 들죠. 일단 여기 키가 보이는데 이건 딱 툴건을 이, 이 툴건을 썼을 때 할 수 있는 건데요. 여기 저 이상한 숫자 보이시죠? 밑에 달아가는 숫자. 이게 플레이 시간이고요. 저 스코어는 몬스터 몹들을 죽였을 때 오르는 오르는 수치입니다. 제가 이번에 실험으로 아 제가 지금 뭐 쓰고 있냐면 noclip이라고 해야 되나? 플레이 모드라고 있습니다. 여기 게리모드는 이 게리모드는 여기 제가 일단 툴건으로 다이너마이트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헛, 헛. 이건 게리모드처럼 한 번 쓰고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아, 그 참고로 체력도 무제한은 아닙니다. 보십시오. 다이너마이트를 엄청 소환하고 빵! 죽었습니다. 으엉! 죽었어요. 제가 한번 이 다이너마이트를 가지고 제가 몹을 한번 죽이겠습니다. 렉 걸릴 수 있습니다. 주의! 일단 여기 블록이 있고요. 이건 엔피씨. 그래서 가장 센 좀비가 아니라 약한 좀비를 한번 소환해보죠. 후후. 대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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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헷. 이쪽이다, 얼간이들아. 새 얼간이를 닮았어요. 그, 내 마음은 서러워. 나는 울고 말았네. 그대 없는 나의 마음. 빵! 이렇게 셉니다. 데미지가 상당히. 이번에 스코어가 올랐죠? 부훗. 스코어가 올랐습니다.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뭐죠? 음, 그리고 이 에프피에스 커뮤니티는 자신의 캐릭터의 속력, 그리고, 그리고 따로 있습니다만, 이게 자동차보다 빠른 건가? 모르겠네. 이거는 탈 것을 해보죠. 의자가 있습니다만 의자랑 자동차가 있습니다. 일단 저는 자동차만 타보겠습니다. 이, 이상한 철판 깔린 듯한 곳이 있는 이곳으로 타서 이렇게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마음껏. 이, 이, 이상한 이게 보이시나요? 이건 쭉 가다가 커브, 일명 드리프트라 하죠. 카트계에선 후, 카트라이더의 꽃이죠. 한마디로. 훗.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건 따단 풍선 등 여러가지 있다는 게 함정. 해석은 알아주셔 하시고 벌룬, 이런 풍선 등도 같이 소환이 가능하다는 것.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